안녕하세요. 대리만족 캠핑카 미국여행 집시가족입니다. 저희 가족은 캠핑 카라반에서 생활하며 미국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집시가족 채널에서는 여러분에게 미국 캠핑카 여행 정보를 무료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질문 중 하나인 어떻게 먹고 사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가족들과 함께 캠핑 카라반 생활을 위해 삼 년 전부터 디지털 노마드가 되기 위해 준비하였습니다. 쉽게 말해 인터넷을 이용해서 돈을 버는 방법을 찾아다닌 거죠. 저의 취미생활이었던 영상 촬영 및 편집 기술을 이용해서요. 두 발로 뛰어다니며 일을 찾아다니기 시작하였고 영상을 찍어 에스엔에스에 마케팅하는 개인 회사도 설립하였습니다. 그렇게 저는 한국 기업인 농심 브랜드를 시작으로 기아자동차, 미주중앙일보, 넥센타이어, 에스엠엔터테인먼트, 처음처럼, 오뚜기 등 미국에 있는 한인기업의 제품을 촬영하여 마케팅을 도와주었고 엘에이 로컬 비즈니스뿐만이 아니라 유튜브를 하고 싶은 개인들을 직접 만나 영상 제작 및 컨설팅 해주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여러 비즈니스를 마케팅해드리며 제 개인적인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도 수입을 얻고 있습니다. 그렇게 저희 가족은 캠핑 카라반 생활을 시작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었고 미국 어디에 있든지 인터넷만 되면 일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미국 집시가족 유튜브 채널을 시작한 뒤 캠핑카 구입에 대해 많은 질문을 받았습니다. 특히 한 달 전 카카오톡 그룹 채팅방을 만든 후 생각보다 많은 구독자님이 참여해 주셨고 궁금해하셨던 질문에 직접적으로 도움을 드릴 수 있어 너무 좋았습니다. 저 또한 구독자님의 질문을 통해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사실 카카오톡 그룹방을 통해 개인적으로 캠핑 카라반 구입을 도와줄 수 있는지 연락을 주셨는데 다행히도 구독자님이 딜러에서 받으셨던 가격보다 적게는 이천 불, 많게는 사천 불 이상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도록 도와드렸습니다. 처음에는 저도 캠핑 차량 구입을 도와드리기 어려울 것 같다고 말씀드렸지만 여러 알비 딜러와 연락을 하면서 저렴하게 구입하는 노하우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이런 경험을 통해 저는 미국과 한국에서 캠핑카 구입을 원하는 분들에게 정직한 가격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미국에서 판매하는 모든 캠핑카와 캠핑 카라반을 한국에 판매하는 비즈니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저는 미국의 여러 캠핑카 회사들을 조사하고 직접 사용해 보면서 가격 대비 최고 성능을 보여주었던 포레스트 리버사에서 나온 캠핑 카라반 락구드 미니라이트와 락구드 울트라라이트 총 이십 대를 공장에 주문하였습니다. 이번 이월 초부터 캠핑 카라반 차량을 차례대로 받기로 예약했으며 삼월부터 캠핑 카라반이 한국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한국의 많은 손님이 이 차량을 구입하기 위해 기다리고 있지만 현재 미국에서는 바이러스로 인해 공장에서의 생산기간이 점점 길어지고 있습니다. 다행히 캠핑 카라반을 미리 예약해 두었기에 이십 대의 차량을 확보하였지만 미국에서 구입하여 한국까지 캠핑 카라반을 가져가는 일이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하지만 최근 한국에서 미국식 캠핑 카라반을 구입하고 싶으신 분들이 많이 계셨고 제가 할 수 있도록 응원해 주셨기에 가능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부터는 미국에서 판매하는 모든 캠핑카와 카라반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며 구독자님에게 원하시는 차량을 직접 구입하여 한국에 수출할 예정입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상상만 하셨던 미국식 캠핑 카라반, 캠핑카와 카라반 리뷰를 위한 유튜브 채널을 새롭게 만들었으며 아래 링크를 통해 차량 소개 및 구입 방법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식 캠핑 카라반 구입을 위한 카카오톡 채팅방을 따로 만들었으니 실시간으로 상담을 원하실 경우 아래 링크를 통해 참가하실 수 있습니다. 제 영상을 봐주시는 많은 구독자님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대리만족 캠핑카 미국여행 집시 가족이었습니다. 미국 집시 가족과 함께 여행 떠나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